올해 연초로부터 또다시 여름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올해 구월 내리 구 개월을 올랐잖아요. 그러면서 차트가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이렇게 여기서 또 이렇게 횡보 박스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 밑으로 하향 이탈하는 움직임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횡보되는 박스권을 하향 이탈했습니다. 그럼 다시 이게 일로 다시 떨어지면서 이런 겨울을 다시 겪게 될지, 아니면 떨어졌다 금방 복귀해서 박스권 안에서 이런 움직임을 가져갈지, 아니면 박스권 상단을 다시 뚫고 일시적인 조정을 겪고 다시 상승을 할지, 세 가지 이동 경로가 예상이 되지만 예상하지 않고 요 구간에 대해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손절을 한 겁니다, 여러분.
네.
봉무녀님 생일 맞아서 오늘 기분이 어때요?
똑같지 뭐.
난 기분이 별로 안 좋잖아, 우리.
아, 그치. 그 몇 천만 원 아니었으면 내 생일에,
아이, 금액을 왜 말해, 몇 천만 원이라고.
내 생일에 좋은 거 사줬을라나?
그럼 당연하지.
난 필요한 게 없는데.
그래, 내가 얼마나 잘해주면. 눈으로 욕하지 말라. <laughs> 아니, 뭐 생일이 올해만 있나? 다음에 더 좋은, 내일 더 좋은 거 해줘도 되잖아. 내, 아, 또 무리수 둔.
뭘 언제? 언제?
<laughs> 일단 맛있게 먹자.
<laughs> 좋아.
생일 축하하고.
아, 고마워.
너무 안 보는 거 아니야? 카메라를?
고마워.
아, 진짜. 맛있는 거 먹으니까 손절한 기분이 좀 내려가요? <laughs> 아, 웃어서 미안. <laughs> 그래도 생일이니까.
웃을 일이 아닐 텐데.
이제 또 버는 날이 있겠지. 뭐 막무가내로 긍정적일 순 없지만 엄청 열심히 하잖아. 또.
파이팅.
음.
내년 오빠 생일에.
아, 너무 촉박하다. 생일이 이월인데.
안 되겠어?
<laughs> 내년 네 생일 뭐 저 그때는 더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내년 내 생일?
오늘 하루 생일 축하해.
너무 맛있다.
응?
Thank you.
잘 보내자. 니 좋아하는 거 맞네.
장어 먹어.
아니야, <laughs> 괜찮아. <laughs> 괜찮다고. 아, 진짜. 저희 식사 맛있게 하고 또 공부하러 도서관에 왔어요. 커피도 먹었죠, 그죠? 근데 할 건 다 했네. 사실 저희가 주식에 손절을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 최근에 아, 얼굴에 드러나나요? 표정이 좀 음.
히히. 그렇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그래서 생일도 더 유쾌하게 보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좀 잘 안 되네. 사람 마음이 좀 그래 사실은요. 그쵸? 부모님 괜찮아요?
안 괜찮죠. 하루 이틀 그게 아니야. 한두 푼이 아니야.
<laughs> 어, 맞아요. 왜냐면 저희는 월급을 안 받기 때문에 돈을 벌면 그 돈으로 어, 생활할 시간을 확보하는 거고, 돈을 잃으면 반대로 미래의 생활비를 뺏기기 때문에 어, 시간을 잃게 되는 겁니다. 어, 봉급 없으면 당연히 돈과 시간이 직결된다는 거를 완전히 뼛속 깊이 알 수 있으시게 되거든요. 음. 회사에서는 이래나 저래나 이십오일 날 급여 나오니 시간이 중요한지 시간이 돈으로 내 계좌로 팍팍팍팍 바로 연계되는지 확인을 못 느꼈지만 밖에 나와보시면 여러분, 이래서 제가 얼마나 근로소득을 중요시합니까? 맨날 투자 얘기하더라도. 그쵸? 나와보면 안다니까. 그래서 오늘 봉무님 생일이거든요. 촬영일 기준으로. 근데도 약간 얼굴에 그늘이 있어서 제가 너무 많이 미안하고 또 선물도 좋은 거 사주지 못하고 좀 그래요. 사실은 일어날 때.
내년에 기대할게. <laughs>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장이 좀 도와주면서.
그리고 예전에 뭐 영상도 있지만 저희가 이 년 전에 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왕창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와,
신랑 퇴직금 몰-, 몰빵.
퇴직금 몰빵. 그거를 그때 자산가격 그 상승기에 제로금리 시절이었잖아요.
얼마 전에.
코로나 터지고 위기 시절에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제로금리니까 부동산 값도 천정부지로 오르고 신고가 릴레이였죠. 주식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럴 때 단 몇 가지 기술적인 지표만 보고 시장의 큰 흐름을 보지 못하고 피 같은 돈을, 제가 십 년 다닌 그 퇴직금이었거든요. 그걸 다 몰빵으로 때려 넣어가지고 몇 가지 기술 지표만 보고, 근데 그게 아주 세부적인 나무로 치면 잔가지 기술 지표만 보고 들어갔다가 기둥이 자빠질지도 모르는, 앞으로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게 되면서 어, 자산 가격이 꼬꾸라지는 그 풍전등화 같은 그 시점에 그걸 보지 못하고 들어갔다가 여지껏 견디다가 이제 좀 좋아졌었거든요. 올해 들어와서 이십삼 년에 이 년 만에. 그런데 또다시 어, 하락의 시그널을, 중요 기술 지표를 내리막길을 시작될지도 모르는, 그래서 이제는 완전히 손절해야겠다는 판단을 했고, 그래서 조금, 어, 그늘진 생일을 사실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자세히 좀 보여드려 볼까 해요.
저희처럼 하지 마시라고.
하지 마시라고, 우리처럼. 어, 피 같은 돈 경험으로, 수업료로, 인생의 수업료로 위장할 수는 있어도 아픈 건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렇죠?
너무 큰 수업료 받았다.
네.
아.
강의 수업료가 아니라 인생 수업료라고 포장할 수 있지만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밖이라서 어 예전처럼 피씨 화면 녹화 이렇게는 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마음을 담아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당시에 그 무한매수법 혹은 브이알이라고 해서 그 진입하는 시점 그리고 비중 그리고 진입 방법에 대해서 한 이십 번, 삼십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많이 낮추고, 그리고 통계적으로 과거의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뭐 십오 퍼센트 내지는 이십 퍼센트의 단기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지점이 있다. 알에스아이 상대강도 지수가 칠십이 과매수, 삼십이 과매도 구간인데 오십 이하인 구간에서 그렇게 이십 번, 삼십 번 분할 매수를 해서, 그래서 그때 들어갔지 우리가. 피씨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음.
자, 그때 이십일 년 연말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대세 상승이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대세 상승이, 그렇죠. 이 대세 상승이 이게 다 이십일 년도인데 요럴 때 꺾일 때, 여기에서 요렇게 꺾일 때 대세 상승도 계단식으로 갑니다. 에스컬레이터처럼 계속 쭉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부분 부분 조정을 받으면서, 그렇죠. 이럴 때 여러분 요렇게, 요럴 때도 알에스아이가 이런 부분은 칠십 이상의 과매수권이었고 이런 부분은 막 삼십 정도의 과매도권이었거든요. 추세가 올라가는데도 요렇게 단기적으로 조정받는 요런 구간. 그래서 알에스아이가 한 요 부분이 오십이니까 여기에서부터 한 스무 번 요렇게 나눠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평단을 낮추면서 계속 분할 매수하면, 그쵸? 요렇게 분할 매수하면, 그러면 합계 평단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맞아요. 여기에서부터 이 구간에 스무 번을 나눠서 들어갔다. 그러면 합계 평단은 여러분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 그쵸? 문제는 주식에도 계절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 지나고 보니 여러분 어땠는지 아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 미칠 듯한 상승의 삼분의 이 지점이었다는 것. 이게 큰 문제라는 거예요. 물론 조정을 받으니까 이 조정받는 여기보다는 여기가 나으니까 그래서 분할해서 이 부분에 들어갔지만 결국은 시장이 이렇게 가서 여기서 변곡점을 맞아서 이렇게 꺾였다는 거거든요. 그러니 이 모든 구간을 손실을 겪으면서 강제 장기 보유하게 됩니다. 이 패착에 빠져서 스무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 지점에서 평단이요, 이렇게 꺾여서 이 년 동안 생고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다시 좋아졌거든요. 올해 이십삼 년 연초부터. 그렇죠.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내 제가 가진 퇴직금을 다 날리고 여기에서 일부를 복구를 시켰습니다. 근데 계속 들어가져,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최근 화면을 보실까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장기 이평선, 제일 밑에 까만 선, 이 장기 이평선을 이렇게 밑으로 뚫고 내려오는 요런 기술적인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쵸? 잘 보이시죠? 음. 그래서 손절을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친 겁니다. 이 년 넘게 악마와 같은 터널을 지나고 있다가 이제 빛이 좀 보인다 그래서 만회를 좀 하고 있는데 또다시 이런 기술적인 지표가 나왔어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반등을 했습니다. 올해 요 구간에.
음.
근데 다시 이렇게 꺾여지는 올 추석을 근기로, 구월쯤을 근기로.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보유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 까만 선, 요게 백오십일 선이래요.
자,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백오십일 선을 터치하게 되면 장기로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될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뭐
요게 백오십일 선입니다, 여러분. 여기 밑에 제일 까만 거 가장 둔한 이동평균선이 있죠. 보이시죠? 그쵸? 이게 이렇게 심하게 그냥 그전엔 떨어지다가 이 부분은 횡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쵸? 그리고 올해 들어서 이 지점 들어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복구를 제가 시켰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서 꺾이네. 다시 꺾이려고 그러네.
너무 이 년 동안 고생을, 마음고생을.
음. 그래서 이 사단이 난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주식의 계절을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여긴 여름입니다, 여름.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한번 보세요. 그쵸? 그리고 요렇게 여기 상 여름이 끝나고 요렇게 횡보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기술적으로. 요거는 가을입니다. 가을. 요 구간은. 그리고 횡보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면서 이런 미칠 듯한 혹독한 겨울이 찾아옵니다. 그쵸? 낙폭이 엄청 크죠? 그리고 여기서 또 횡보합니다. 여기에서 차트들이 요 구간에, 그죠? 요게 봄입니다, 여러분. 요게 봄. 하락의 폭이 둔화돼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양을 가질 때 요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이요. 그 다음에 올해 연초로부터 또다시 여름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올해 구월 내리 구 개월을 올랐잖아요. 그러면서 차트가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여기서 또 이렇게 횡보 박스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 밑으로 하향 이탈하는 움직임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횡보되는 박스권을 하향 이탈했습니다. 그럼 다시 이게 일로 다시 떨어지면서 이런 겨울을 다시 겪게 될지, 아니면 떨어졌다 금방 복귀해서 박스권 안에서 이런 움직임을 가져갈지, 아니면 박스권 상단을 다시 뚫고 일시적인 조정을 겪고 다시 상승을 할지, 세 가지 이동 경로가 예상이 되지만 예상하지 않고 요 구간에 대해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손절을 한 겁니다, 여러분. 과거에 만약에 이걸 알았더라면 저는 이 부분에서 투자하지 않았겠죠.
음, 음.
당연히. 그렇게 높은 비중을 들여서요.
그러면 어디서 들어갔을 것 같아요?
횡보 구간이 끝나고 어, 박스의 상단을 뚫고, 그리고 여기 빨간색 이동평균선을 뚫고 박스의 상단마저 뚫고 이렇게 조정받을 때도 조정받을 때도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이랑 박스의 상단선 위에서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때, 요럴 때가 올라가는 여름이 시작되는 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러면서 거래량이 요렇게 터졌죠.
음, 봄이 끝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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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에 있어. 음, 음, 음,
여기에 거래량이 밑에 보이시나요? 그쵸?
음, 음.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요럴 때 주식을 샀었어야 된다.
그럼 결론 나왔네.
음, 음.
여기에 사고 샀어야 되는데 우리는 꼭지점에 사서 이 난리가 났네.
여기에 샀죠. 거꾸로 했죠. 어.
진짜 여기 사서 여기 팔았어야 되는데.
그런데도, 음, 음. 그 당시에도, 근데 문제는 그 당시에도 이, 이 한여름이, 한여름이 이제 가을을 앞둔 그 이 폭발적인 상승장 당시에도 기술적인 지표, 숲을 못 보고 가지만 보는 아주 미세한 미시적인 기술적인 지표는 이거는 과매수권이 고점이었지만 이거는 저점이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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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여기서 산 거예요. 이 숲을 보지 못하고. 여름 안에서도 여러분 소나기가 내려서 여름이 덜 더운 여름이 있듯이 덜 더운 여름에 주식을 산 거예요. 결론을 계절적으로 얘기하면.
응, 응,
사실은 숲을 본다 그러면, 계절을 봤다 그러면 꽃샘 추위가 지나는 봄이 지나고 여름의 초입, 늦봄 이런 구간에서 사서 여름이더라도 항상 사십 도로 뜨겁나요?
응, 응,
태풍 오고 이십팔 도 내려가고 이십오 도 내려가는 요런 날도 있잖아요. 요런 구간에 샀어야지. 똑같이 미시적인 기술적 지표가 알에스아이 같은 것들은 똑같이 사십으로 저평가됐다 하더라도 여기도, 여기도 알에스아이가 사십으로 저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계절 자체가 다릅니다.
응. 이것도 부동산이랑 똑같네. 그럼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어떻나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laughs>
그렇죠. 이것의 대가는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기회 비용까지 합산하면 거의 계산하지도 못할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진짜. 마음고생도 엄청 하고.
음. 봉무녀님이 아무리 열심히 아껴도 절대로 극복할 수 없는 자산의 손실을 입게 됩니다.
그래.
그리고 시간도 이 년, 삼 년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영상 초창기에 시간이 돈이라고 제가 절실하게 느낀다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희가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자산을 늘리는 얘기도 하지만 자영업 망한 얘기, <laughs> 주식 투자했다가 투자금 다 날린 얘기, 그거를 인생의 값진 경험으로 어, 포장지를 두를 수도 있지만 가감없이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 봉급 없이 사는 남자, 자본주의에서 내 힘으로 스스로 자립해서 살아갈 수 있는 영상, 그것 때문에 저 오시는 거잖아요.
맞아.
저희 채널에 잃어버린 케이스도 반드시 보여드려야만 아 현실적으로 와닿지.
그리고 저 또 하나 느낀 적, 있, 느낀 게 있어요.
뭐?
요번에 이거 브이아이랑 이런 손절하면서 느낀 게 요즘에 신랑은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혼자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누구한테 배우거나 하지 않고.
음.
나는 이게 스스로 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그 과거에는 약간 의지했던 경향이 있잖아. 주식 뭐 잘 모르고 우리가 꼭지 들어간 게 말이야. 그러니까 주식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스스로 해내는 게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아, 그치, 뭐 라오님 믿고 또 들어가고 이런 것도 많잖아.
어, 응, 응.
라오 따라하기. 라오가 사면 사고 팔면 팔고. 부동산도 부동산도 마찬가지잖아요.
남 탓할 게 아니야. 응, 맞아.
유명 강사 따라서 물건 추천해주고 비싼 수업료 들면 같이 동행 임장해주고 똑같거든요.
음,
뭐든지 스스로 해야 복귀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어, 내가 왜 샀는지 이유를, 나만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기 때문에.
맞아, 맞아.
복귀를 안 하면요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맨날 실행만 하고 얻어 터지기만 하는 거예요.
남 탓하고.
어, 실행을 하고 얻어 터지고 어, 이론이 수정 보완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다음번에 실행을 할 때 좀 더 업그레이드된 더 정확한 타이밍에 내가 들어가면서 만회를 할 수 있는 건데, 계속 실행하고 얻어 터지고 수정 보완이 안 되잖아.
맞아, 맞아.
남의 원리로 이거를 실행을 하면.
맞아, 맞아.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게 마인드가 담보되었다고 실행 무조건 잘한다고 마인드가 담보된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또 우리가 이제 지금 뭐 지금 이 시- 나이에 겪은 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그렇게 어, 나 자신을 다독일 수밖에 없겠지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어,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논리를 세워서 스스로 투자하고, 그게 성공하면 시장이 좋아서 돈을 번 것이고, 내 맘대로 시장이 진화되지 않았을 때는 반드시 복귀를 해야 되는데, 복귀하려면 진입할 당시에 잘 될 줄 알고 진입했는데 어떤 논리를 가지고 진입했는지 반드시 매매 일지를 적으면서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어, 복귀를 하셔야 됩니다.
어, 어, 하고, 맞아. 출혈이 심했다, 근데. 음, 맞아. 이제 똑같은 실수는 절대 안 하겠지.
어, 용납, 똑같은 실수는 두 번의 실수는요, 어, 실력이지.
음,
그때부터는. 같은 실수가 반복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실수하지 마시고.
어제 시간 되돌려보니 월급 타먹을 때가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음.
뭐 이런저런 생각 안 해도 이십오 일 되면 회사에서 용돈을 척, 척 주잖아요. 적지 않은 돈을. 그렇죠? 어, 안주하면서 살 수 있었는데 나오면은 그냥 독고다이입니다. 밀림의 정글을 자영업 말아먹었지, 주식 손절했지, 부동산 과거에 우리 경매하면서 뭐 월세 못 받고 팔 때는 진입한 가격보다 더 싸게 말도 못합니다 이거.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이 추석을 앞둔 이 시, 아, 뭐 촬영일 편집하고 나면 추석 이후에 가겠죠. 어, 시장이 다시 좋아지길 바라는 마음도 같이 가지지만 여러분이 향후 투자에 있어서 사이클의 개념을 정확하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어, 인지를 시켜드렸으면 좋겠고, 잃지 않는 투자를 위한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간을 사고 봉급 없이 사는 남자의 봉문화.
시간을 살아내는 봉무녀였습니다.
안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